찌, 뽀, 찌, 뽀,
칙칙폭폭 타고.
토끼,
어,
아미,
할머니.
또, 엄마, 아떼, 가,
또 누나한테 가.
응,
누나한테 가. 신비야, 칙칙폭폭이 지금 깜깜해가지고 안 가는데 어떻게 하지? 깜깜해가지고 화내야 간대, 칙칙폭폭이. 칙칙폭폭이 화내야지. 지금 깜깜할 때는 칙칙폭폭이 코 잔대. 칙칙폭폭 타고 가야 되는데 칙칙폭폭이 코 잔대. 어, 기차 코 자지. 갈 수 있을까? 응?
가, 엄마, 아떼, 가.
가? 누나한테 가. 칙칙폭폭 어떻게 타지? 칙칙.